노자 달을 가리키다. 도덕경 제27장 구물무기. 만물을 잘 구제할 뿐 내버리지 않는다. 선행은 무철적하고 훌륭한 행위는 행한 흔적이 마음에 없고 훌륭한 행위 곧 선량한 행위가 될 수 있는 조건이란 남에게 도움이 되는 행위를 했어도 안으로는 도움을 준 내가 없고 밖으로는 도움을 받은 상대방이 없으며 나아가 도움을 베푼 물건까지도 마음속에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훌륭한 행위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첫째, 윗사람이 지시하여 시키는 행동 가운데서 아, 싫다라고 느낀 행동을 아랫사람을 향해 행하지 않는 것이고, 둘째, 아랫사람이 받들어 섬기는 행동 가운데서 아, 싫다라고 느낀 행동을 윗사람을 향해 행하지 않는 것이고, 셋째, 앞사람이 이끌어가는 행동 가운데서 아, 싫다라고 느낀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으로서 뒷사람을 이끌어가지 않는 것이고, 넷째, 뒷사람이 따르는 행동 가운데서 아, 싫다라고 느낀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으로서 앞사람을 따르지 않는 것이고, 다섯째, 오른쪽 사람의 행동 가운데서 아, 싫다라고 느낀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으로서 왼쪽 사람과 사귀지 않는 것이고, 여섯째, 왼쪽 사람의 행동 가운데서 아, 싫다라고 느낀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으로서 오른쪽 사람과 사귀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베풀지 않는 것이 곧 훌륭한 행위인 것이지요. 따라서 훌륭한 행위는 행한 흔적이 마음에 없다는 말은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베풀지 않은 훌륭한 행위를 하였어도 안으로는 훌륭한 행위를 한 내가 없고 밖으로는 베풀을 받은 상대방이 없으며 나아가 베푼 물건까지도 마음속에 없는 것을 말합니다. 금강경의 말씀을 인용하면 이것은 곧 마땅히 어디에도 머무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낸 것을 말합니다. 노자는 이것을 제1장에서 한 생각에도 집착하여 머물지 않음이라고 하였지요. 선언은 무하적하고 훌륭한 말은 흠잡아 꾸짖을 데가 없고 흠잡아 꾸짖을 데가 없는 말은 옥의 티가 생기지 않은 말인데 곧 상대에게 꼭 필요한 맞춤형 언어를 구사하되 보답을 바라는 마음이 없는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는 진심 어린 위로의 말을 건네고 정보에 어두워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맞춤형 정보를 흔쾌히 제공하는 말을 하며, 길을 찾지 못해서 이리저리 방황하는 사람의 질문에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을 알면 안다고 말하고 모르면 모른다고 똑바로 알려주는 말을 하며, 노여움에 휩싸여 흥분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노여움을 가라앉히는 적절한 언어를 구사하며, 말하지 않고 반드시 침묵해야 할 때에는 말 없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와 같이 소리가 나는 말을 해주든지 소리 없는 말을 하든지 간에 자신이 타인에게 해준 말로 인해 타인에게 적절한 도움이 되게끔 했어도 최종적으로는 상대에게 보답을 바라고 하는 말이 아니어야 흠잡아 꾸짖을 만한 시비거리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선수는 불용주책하고 훌륭한 샘은 계산기를 쓰지 않고, 훌륭한 샘은 계산기를 쓰지 않는다는 말은 다양한 방식으로 남을 돕는 선량한 행동을 하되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장차 미래에 돌아올 보답을 마음속으로 다 계산한 뒤에야 남을 돕는 행동을 취하는, 곧 이해타산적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성경식으로 표현한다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한다는 것이지요. 즉 타인을 구제할 때에는 자신의 자선 행위를 은밀히 하여 숨겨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훌륭한 행위를 할 때 장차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으려는 계산을 마음의 한쪽 구석에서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와 같은 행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더 나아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면 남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보답을 해주실 것이라는 생각까지도 모두 내려놓고 선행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폐는 무관건이나 이불가게하고 훌륭한 잠금은 빗장과 자물쇠가 없지만 열 수가 없고 천하의 사람들에게는 곡신이 출입하는 온갖 오묘한 문이 사람마다 있지만 그것이 닫혀 있어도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그것이 열려 있어도 볼 수가 없는데 문이 잘 잠겨 닫혀 있으되 빗장이나 자물쇠로 잠근 것이 아니므로 빗장이나 자물쇠가 없지만 열 수가 없습니다.
노자는 제6장에서 이 문을 현빈지문이라 하였고 제10장에서는 하늘문이라 하였는데, 여기서 하늘문이란 본래의 하늘로 돌아갈 수 있는 현묘한 문으로서 눈밝은 선지식인 노자는 이미 하늘과 통하는 문을 알고 있었으므로 오직 진리를 깨친 눈밝은 선지식이 아니면 이 문을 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문을 공자는 생아지문 사호라고 하였다 합니다. 만일 우리가 이 하늘문을 열어주는 눈 밝은 선지식의 일지점을 얻어서 이 하늘문을 밝힐 수만 있다면 색성향 미촉 법으로 달아나는 마음을 다시는 달아나지 못하게 빗장으로 단단히 걸어 잠그려 애써 노력하지 않고도 단지 매 순간 일어나는 번뇌 망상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알아차리기만 하면 곧 번뇌를 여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빗장과 자물쇠가 없는 잠금이요 열 수 없는 훌륭한 잠금이니 늘 있는 그대로 해탈 열반이 눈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성결은 무승약이나 이불가해니라. 훌륭한 매듭은 노끈이나 새끼 없는 매듭이지만 풀 수가 없다. 여기서 매듭을 뜻하는 결을 이해하려면 불교에서 말하는 결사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사란 번뇌 망상 곧 마음의 매듭을 의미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밤낮으로 시비 선악 등을 분별하는 번뇌 망상을 일으켜서 전에 맺은 마음의 매듭을 다 풀기도 전에 또 다른 마음의 매듭을 맺어서 그칠 날이 없습니다. 이것이 중생들의 몸과 마음을 속박하여 마구 부리기 때문에 결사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노끈 풀린 망아지처럼 색성, 향미, 촉, 법으로 치달리는 안이비설신의를 달아나지 못하게 노끈으로 단단히 묶어두어서 번뇌 망상을 여인 해탈을 얻으려고 애써 노력하지 말고 눈 밝은 선지식의 일지점을 얻어 번뇌 망상이라는 마음의 매듭이 본래 묶인 매듭의 실체를 얻을 수 없는 텅 빈 한 마음이라는 진실을 깨쳐서 매 순간 일어나는 번뇌 망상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알아차리기만 하면 곧 번뇌를 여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노끈이나 새끼가 없는 매듭이요 풀 수 없는 훌륭한 매듭이니 다시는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자유롭게 됩니다.
시로 성인은 상선구인이라 고로 무기인하고, 그래서 진리를 깨친 사람은 언제나 사람을 잘 구원함으로 버리는 사람이 없고, 상선구물이라 고로 무기물이니 언제나 만물을 잘 구제함으로 버리는 만물이 없나니 시위습명이니라. 이를 밝음을 있는 그대로 따름이라 한다. 자아와 세계로 나누기 이전의 본래 있는 그대로의 밝음을 따르는 사람은 언제나 천하의 사람과 만물을 잘 구제함으로 버리는 사람이 없고 버리는 만물이 없나니 이런 사람이 바로 진리를 깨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고로 선인자는 불선인지사요. 그러므로 훌륭한 사람은 변변찮은 사람의 스승이요. 불선인자는 선인지자니 변변찮은 사람은 훌륭한 사람의 바탕이니 불귀기사하고 불의 기자면 그 스승을 귀중히 여기지 않고 그 바탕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수지나 대민이 시위 요묘니라. 비록 안다고 해도 크게 미혹된 것이니 이를 중요한 묘리라고 한다. 훌륭한 사람은 변변찮은 사람의 스승이 되기에 대개 우리는 훌륭한 사람만 좋은 줄로 아는데 변변찮은 사람이 있음으로써 훌륭한 사람이 있게 되므로 변변찮은 사람은 훌륭한 사람의 바탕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훌륭한 사람도 귀중히 여기고 변변찮은 사람도 사랑해야 중요한 묘리를 깨친 눈밝은 선지식이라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천하의 만물이나 사람이 본래 변변찮거나 훌륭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단지 우리에게 일어나는 분별심에 의해 변변찮거나 훌륭한 것으로 나누어질 뿐입니다. 이처럼 변변찮음과 훌륭함, 좋은 것과 나쁜 것 등 정반대로 분별되는 존재는 본래부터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분별하는 마음으로 인해서 서로 의존하여 나타나는 것일 뿐이므로 잠자고 일어나 오줌똥 누고 세수하고 밥 먹는 데서부터 머리 빗고 옷 입고 일하고 농사짓고 장사하는 일들이 다 같이 훌륭한 일이요. 어떤 일인들 훌륭하지 않은 것이 없지만 굳이 인위적으로 분별하여 훌륭한 것을 만들어 그것만 훌륭한 것으로 가르쳐 받들게 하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훌륭한 것만 추구하여 서로 다투게 하여 본래 어디에든 다 있는 훌륭함을 버리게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만일 변변찮은 것은 무시하여 홀대해도 되고 훌륭한 것은 귀중히 높이 받들어야 한다는 분별심을 버리지 못하고서 훌륭한 사람만 귀중히 여기고 변변찮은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비록 분별하여 아는 지혜가 탁월하다 해도 크게 미혹된 것이니 진실로 천하 만물은 본래 변변찮은 것도 훌륭한 것도 없는 본래 그냥 있는 그대로일 뿐이라는 중요한 묘리를 깨치지 못한 어리석음에서 헤매고 있는 사람일 뿐이라는 것이지요. 반면에 진리를 깨친 사람은 본래 밝음의 등불을 있는 그대로 따름으로 언제나 사람과 만물을 변변찮거나 훌륭한 것으로 분별하지 않고 모두 잘 구제하기에 버리는 사람이 없고 버리는 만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도덕경 제27장의 요지는 진리를 깨친 사람은 본래 있는 그대로의 밝음을 따름으로 만물을 잘 구제할 뿐 내버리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천하의 만물이나 사람들은 본래부터 변변찮음과 훌륭함, 좋은 것과 나쁜 것 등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우리의 분별하는 마음에 의해 나타날 뿐이므로 매 순간 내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분별을 모두 내려놓고 지금 있는 그대로를 온전히 수용하는 밝음에 따르는 삶을 사는 사람은 만물을 잘 구제할 뿐 내버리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지금 있는 그대로 현재의 홀대받고 있음을 못 견뎌 과거 자신의 위상만 계속 떠올리는 동안은 불평불만의 늪에 빠진 사람이 되어 어느새 성냄의 노예가 되어 있었습니다. 과거 삶의 흔적을 자꾸 떠올려 현재의 초라함을 분별하는 동안은 번뇌의 소용돌이에 휩싸인 사람이 되어 어느새 우울함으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현재의 변변치 않음을 버리고 미래의 멋짐을 애써 추구하는 동안은 목마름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 되어 어느새 고해 속을 허우적거리고 있었습니다. 못났다, 슬프다, 외롭다 라고 계속 소리치다가 문득 못남과 슬픔과 외로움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들과 하나가 되어 보라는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다가 스르르 잠이 들었다. 꿈속에서 만족하다고 생각하는 동안은 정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 어느새 모든 것을 가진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동안은 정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 어느새 나 아닌 모두가 내게 도움을 주는 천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고맙다고 생각하는 동안은 정말 고마운 줄 아는 사람이 되어 옷깃을 스치는 자연의 바람조차도 귓속말을 전해주는 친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동안은 정말 아름다울 줄 아는 사람이 되어 눈앞에 활짝 핀 호박꽃조차도 내게 웃음을 주는 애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내 탓이라고 생각하는 동안은 정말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 어떤 비난의 화살조차도 나를 아끼는 사랑의 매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동안은 정말 행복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이 되어 나와 세상조차도 모두 사라진 행복한 느낌만 가득하였습니다. 아, 꿈속에서 꿈을 꾸었으니 이 모두가 한바탕 꿈인 것을. 구름 걷히고 밝은 달 눈앞에 나타나니 고향집 앞들에 핀 꽃가지 위로 봄 향기 가득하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